어, 어, 그래. 음, 음, 맞지. 자꾸 몇 번 계속 찍어보니까는 이제 어떤 피드백도 있고 어떤 각도가 잘 나온다는 것도 좀 있고. 옛날에 사진 좀 찍었지. 어. 응? 글쎄, 글쎄. <laughs> 그거? 요새 뭐 별 필요 없다.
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카메라 폰이 제일 잘 나온다. 그래, 그게 최고다, 요새.
제한 속도 50km.
나도 핸드폰 사진에 아무리 예전에는 DSLR 해가지고 뭐 이랬잖아. 그거는 옛날에 사진, 그 휴대폰의 사진기가 그렇게 좋지 않은 시절의 이야기고, 요즘에는 뭐 보정 다 하고 뭐 다 하고 뭐 없는 것도 있게 만드는 판에 뭐 의미 없다, 이제.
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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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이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
잘 찍는다.
주의하십시오.
잘 찍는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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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음, 음, 음. 아, 그래? 어, 어, 그래. <laughs> 어, 그래. 어, 웃기네. 어, 재밌네. 음, 어, 그래. 어, 사진 내가 봐도 예쁘다, 야. 어, 맞지? 사진 진짜 예쁘지? 이게 요즘 그거 자기 폰도 아마 이게 될 거라. 이게 화각을, 이 지금 이게 핸드폰이 화각이 되게 넓어. 그래, 폭이. 그게 장점인 것 같아. 어, 이게 S8은 폭이 넓어지나 보자. 잠깐만. 아, 이게 사진이 끝내준다, 이게 완전. 그래서 요새 사진 찍는 재미가 또 쏠쏠하다. 아, 이게 1.0까지 줄어들고, 잠깐만. 오케이. 1.0까지 줄어들고, 사진이 화각이 넓어졌어, 그래.
아, 이게 화각이 더 넓네. S12. S8은 1.0까지인데 이거는 완전 근접까지 이렇게 확 넓어지네. 좀 다르네. 응? <laughs> 그렇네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하여튼 뭐, 이게 내 지금 S8 플러스였는데, 그거는 보니까는 1.0까지 화각이 넓어지는데, 야는 0.5네, S10은. 그러니까는, 그 폭, 왼쪽에서 오른쪽 폭이 넓어진다는 거야. 이게 보니까는 S8은 이 카메라가 뒤에 몇 개고, 구멍이 하나, 둘, 플래시까지 다섯 개거든. 근데 S8은 딱 하나야. 이거는 지금 카메라가 끝내준다 이거지 뭐. 와. <laughs> 아니, 나는 사진을 워낙 많이 찍는 사람이라서 그렇고, 일반 사람들 뭐 여행 가가지고 사진 몇 장 찍는 거 그거하고 좀 다르지, 급이. 다시 전화할게.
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여보세요?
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.
네. 네네네. 네, 말씀 주시겠어요?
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네. 이수창. 네. 이태경. 네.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신용수. 네. 권보경. 알겠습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네.
10km 구간입니다.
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여보세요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그래, 그 차가 커서 그렇지. 그래. 휠 다 껄렁는데, 그거 잘못하면. 잘못하면 휠을 생각하면서 차를 넣어야 된다, 그런 거는.